제너럴 모드에 있는 비행기 그래픽을 복셀로 변환해 보겠습니다. 일단 쓰리디 Max 이공이삼에서 더블유 쓰리디 임포터를 설치해 주세요. 설명에 링크가 있습니다. 참고하시면 됩니다. 레드 투 넷으로 가서 자료실에서 모드 자료실로 갑니다. 검색창에 cold라고 적고 검색할게요. Cold Crisis 일 점 오를 클릭하겠습니다. 다운로드 클릭해서 받으시면 됩니다. 원하는 폴더에 저장하시면 됩니다. 압축을 푸시고 나온 폴더 들어가서 지빅을 big으로 바꿀게요. 예 합니다. 자, 이제 FinalBig으로 big 파일 열어주세요. 씨더블유씨 알유 미그 이십구 점 더블유 쓰리디를 클릭하고 Edit에서 Extract 클릭해서 추출할게요. 원하는 폴더에 저장하시면 됩니다. FinalBig은 닫을게요. Max 이공이삼에서 유틸리티 탭 클릭하시고 Max 스크립트 클릭한 다음에 더블유 쓰리디 임포터 일 점 일육 클릭해서 importer 창을 불러옵니다. 그 다음 Load 더블유 쓰리디 Object를 클릭해서 아까 추출했던 미그 이십구 더블유 쓰리디 파일을 오픈할게요. 필요없는 물체는 지우겠습니다. M키를 눌러서 Material Editor를 불러오시고 일단 앞부분은 제가 분리하겠습니다. Detach로 분리할게요. Material Editor에서 빈 슬롯 클릭하시고 base color에 있는 색깔을 클릭해서 아무 색깔이나 선택하시고 OK 한 다음에 Assign Material 버튼 눌러서 적용하시면 이게 컬러가 바뀔 겁니다. 나머지도 비슷하게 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알록달록하게 컬러가 칠해졌죠. 파일에서 Export, Export 클릭하시고 미그 이십구 점 씨디에스를 적고 저장할게요. 오케이 합니다. 쓰리디에스 투 복셀 실행해주세요. Select Model 클릭하시고 아까 내보냈던 미그 이십구 씨디에스 열기 합니다. 미그 이십구까지 복사한 다음에 아래 칸에 붙여주세요. Voxel Resolution Override는 구십으로 할게요. 백으로 하면 좀 약간 크게 나옵니다. 그리고 Normal Palette는 레드얼럿 투로 해주시고 Run을 누르시면 될 겁니다. 그러면은 미그 이십구 복셀과 에이치브이에이가 생성됩니다. 복셀 섹션 에디터 실행해주세요. 아까 변환한 복셀 불러옵니다. 여기 하시면 됩니다. 팔레트에서 레드얼럿 투 팔레트로 변경하시고 Spherize tool 클릭한 다음에 몸통을 클릭해서 컬러를 선택해주세요. Tool에서 Color and Normal, Replace Color 클릭합니다. 아까 Spherize tool로 선택한 컬러 클릭하시고 그 다음에 원하는 컬러 클릭하신 다음에 Add를 눌러주세요. 그 다음 OK 하시면은 컬러가 바뀝니다. 나머지도 해보겠습니다.
이제 저장할게요. HVA 빌더 실행해주세요. 파일 오픈하고 아까 저장한 미그 이십구 복셀을 열기 합니다. 컨트롤에서 view를 voxel offset으로 변경해주세요. Y 선택하시고 복셀을 드래그해서 파란 선 위로 옮기시면 됩니다. 다음 저장할게요. 믹스 에디터를 실행해주세요. 오픈하고 Expand 엠디 구십팔 Mix를 열거나 만드시면 됩니다. 탐색기에서 미그 이십구 복셀과 에이치브이 선택하고 드래그해서 믹스 에디터 창에 놓습니다. 그 다음 Compact와 Close를 클릭해주세요. 닫으시고 Expand 엠디 구십팔 Mix를 복사해서 레드얼럿 이 폴더에 붙여넣기 해주세요. 다음 아트엠디 하나 엽니다. 컨트롤 F키 누르시고 괄호하고 비에이지를 찾습니다. 그 다음 코드 전체를 선택하고 복사해서 가장 아래에 붙여넣고 미그를 미그 이십구라 바꿀게요. 아이콘도 변경합니다. 주석은 지우고 저장할게요. 그럼 레드 폴더에서 rules 엠디 하나도 열어주세요. 컨트롤 F키 누르고 오르카를 찾습니다. 코드 전체 선택해서 복사하시고 가장 아래에 붙여넣기 합니다. 그다음 오르카를 미그 이십구라고 변경합니다. 이미지 에프에이씨는 지우시고 가격은 그냥 오백 원으로 바꾸겠습니다. 다음 미그 이십구 복사하시고 오르카를 찾습니다. 그 다음 pad aircraft에 쉼표 적고 붙여넣기해서 추가해주세요. 이퀄하고 오르카를 찾습니다. 그 다음 aircraft type에 미그 이십구를 추가해주시면 됩니다. 저장하시고 자, 이제 유리의 복수 실행해서 테스트 해볼게요. 스팀에서 플레이 버튼 누르시고 play command 컨 유지의 리벤지를 선택하고 플레이 하시면 됩니다.
건설합니다. 유닛 생산 완료.
자, 미그 이십구를 생산했습니다.
채널 방향 전환.
이동시켜 볼게요. 공격도 해볼게요.
공격 준비 완료.
아, 네, 잘 된 것 같습니다. 게임을 끝내겠습니다. 강좌를 마치겠습니다.